안녕하세요. 민하입니다. 네, 저는 오늘 뭘 하려고 하냐면 저희 계정에 올릴 게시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만들 게시물은 이건데요. 네, 이 게시물을 만들고 어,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게시물도 만들고 어, 이거 프로그램에 참여할 신청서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게시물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캔버스에 들어왔고요. 네, 템플릿을 고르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게시물과 신청서 모두 작성을 했고요. 제가 만든 게시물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네, 게시물을 만들 때 제가 먼저 보는 것은 이 프로그램의 제목, 그리고 어, 여기 일시, 신청 대상, 신청 기간, 그리고 신청 선발 방, 방법, 참여 특전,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꼽아서 어, 선생님들이 먼저 만드신 게시물을 토대로 제가 다시 재가공해서 만드는 어, 게시물 만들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총 네 페이지로 게시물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만든 게시물은 글로벌 인문대학 팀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어, 현직자 멘토링 직무 오제이티 캠프 보시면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어, 저희, 저희 팀원 서포터즈 분들이 만든 어, 게시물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보시고, 그리고 관심 있는, 그리고 뭔가 내가 진로 분야가 정확히 정해지지 않았다면 뭔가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면 그와 관련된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저희 글로벌 인문대학 인스타그램 가셔서 마음에 드시는 프로그램 참여하시고, 그리고 문화, 문화 마일리지나 취업나무도 가져가셔서 어, 장학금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